펜톤 컬러가 뭐야 도대체. 펜톤 컬러 십만 개가 있어.
이십육 년 펜톤컬러 확인하셨나요?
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냥 마케팅이라니까. 올해의 컬러 그게 언젠가부터 그런 걸로 많이 사용하더라고. 근데 그, 그 지난번 그거 모카무스 초반에만 뭐 이미 지- 잊혀졌잖아. 어, 그런 것처럼 뭐 결국 이득 본 건 메가커피밖에 없다니까. 뭐 내 기억 속에 뭐 리빙 코랄, 클래식 블루, 뭐 나도 옛날에는 그런 거 되게 재밌게 봤다. 울트라 바이올렛. 얘네들이 제시한 팔레트가 이뻤어. 근데 팔레트를 봐야 돼. 같이 제시된 파, 팔레트. 화이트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이번에 뭐 클라우드 어쩌고 그게 오프화이트잖아. 그렇다고 해서 그게 당장 바뀌는 건 없거든. 음, 팔레트를 보고 그냥 보기만 하세요. 그런 게 나오나 보다 하고. 근데 어차피 내가 메가커피 이후로 가치가 없어진 것 같아. 산업구조에서 뭘 따라 해봤자 그 화이트는 그거를 아무리 좋은 팔레트를 제시해봤자 의미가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조명에 따라 빛에 따라 다 바뀌는데 어, 지금 와서는 그냥 상업적이고 마케팅이다 그 생각밖에 안 듭니다. 물론 여기서 오해할까 봐 말하는 건데 당연하게 디자이너분들은 컬러칩을 쓰지만 우리들이 외, 외부로 핸드폰으로 보는 건 실제 컬러가 아니잖아.